시험 기간에는 공부하는 것만 아니면 다 재밌음. 저는 공부할 때 내용 다 이해할 때까지 손으로 써서 외우는 타입인데 그렇게 계속 하면은 손목이 너무 아파서 타자로 쳐서 외웁니다. 이것은 과제하면서 다져진 타자. 오랜만에 렌즈를 꼈는데 미세먼지 매우 나쁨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아침에 분명 비 왔는데 왜... 학부별로 백신 접종 현황 보내주신 걸 하나로 합쳐서 통계 내리는 일도 합니다. 아침 일찍 일어나서 공부하고 마지막 시험 보고 온 거라 몸이 매우 피곤한 상태. 이번엔 손소독제가 조금씩 남아있는 걸 한 곳에 모아줄 거예요. 머리가 조금 자라니까 똥머리가 되긴 했는데 되게 엉성한 똥머리가 돼버려서 머리를 또 자를까 고민이네요. 처음엔 빨리 끝날 줄 알았는데 한 1시간 했나? 손가락에 쥐나는 줄 알았어요, 정말. 많이 남아있으면 펌프로 하면 돼서 편한데 조금 남아있으면 젤 형태라 떨어질 생각을 하네요. 이번에는 다른 종류의 손소독제. 겉은 닦았고 제가 쓰는 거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항상 수고했다고 중간중간 간식을 챙겨주시는 sweet한 선생님. 퇴근하기 오 분에서 십 분 전에는 의료기구를 세척해줍니다. 고무장갑 끼고 주방세제 묻혀서 핀셋이랑 통을 깨끗이 닦아줍니다. 네, 이렇게 잘하는가 싶다가도 순서를 까먹었죠?
선생님, 이거 소독할 때 이거 통 안에 넣어놔야 돼요?
그렇습니다. 화면 이게 뭔가요? 꼼꼼히 닦고 이제 소독해줍니다. 설명서 보고 하는 중. 확인하는데 분명 불이 안 들어와가지고 잘못한 건가 해서 괜히 불안하다. 다행히 온도는 올라가서 안심하고 끝은 아니고 아직 설거지가 남았어요. 아니 근데 장갑 끼는 걸 깜빡해가지고. 안녕. 핸드크림 발라주고 퇴근하기 전에는 난방을 다 꺼줍니다. 어잉? 안 꺼지는디? 한 번 더 클릭. 맞네. 그리고 옆에 있는 가스밸브까지 잠가야 끝. 저는 이제 퇴근합니다. 엄청 시끄러운 광고차 세 대가 지나가가지고 약간 화남. 다음날 출근하는 길. 오늘은 저 혼자 풀로 하는 날이에요. 씻고 딱 나왔는데 다른 과는 아직 시험 기간이라 평소보다 빨리 와줬으면 좋겠다고 전화로 부탁하셔서 밥도 못 먹고 잠도 덜 깬 상태랍니다. 눈이 시려워서 자꾸 눈물이 나요. 이봐 이봐 이거 우는 거 아니에요.
이 바닥에 신호등 불빛 참 좋은 것 같아요. 맛있겠다. 진짜 빨리 나오긴 했구나. 학교 도착. 뒤에 누구 있는지 확인하고 비밀번호 치고 불 켜고 렌즈를 안 껴서 눈이 안 보이는데 환기 잠깐 하고 난방 켜주고 옷 주섬주섬. 혈압 측정기 인바디 신장기 온. 손 깨끗이 씻어서 전날 소독해둔 의료기구를 빼줍니다. 쓰레기까지 버리면 준비 완료. 따봉. 앉자마자 제일 먼저 할 일. 의자 높이 맞추기. 급하게 나오느라 빗질도 못했더니 머리가. 남은 시간 안에 빠르게 화장해주기. 눈이 아프구만. 정리하려다가 이어폰 줄에 걸림. 바람 때문에 다 날아갈 것 같아서 마음은 급함. 도서관에 놓고 온 게 있어서 찾으러 가는 중. 학생증이 있어야지만 출입이 가능하고 큐알 체크는 필수. 고이 모셔가는 소중한 내 충전기. 배달 온 가운은 옷장에 넣어주고 환자분이 오셔서 약을 드리는데 드리기 전에는 선생님께 연락 필수입니다. 정리해서 제자리에 놓고 인적사항 기록. 아침 못 먹었더니 기운이 일도 없음. 아무것도 안 먹으니까 현기증이 나서. 폰 떨어뜨렸는데 그걸 또 잡음. 커피 알갱이 씹음. 음, 이 맛이지. 초일 때 믹스커피가 너무 맛있어서 연달아서 네 잔 마셨다가 원래 열 시에 자는데 새벽 한 시에 잤습니다. 그 뒤로 커피를 잘 커피 먹어도 단 것만 먹는 편이고 그래도 요즘은 단 거 줄이려고 아메리카노를 먹어요. 보강 듣는 중. 심심할 땐 하늘 보기.
아, 오뎅이요? 아, 제가 요즘 너무, 너무 그래요. <laughs> 그래요. 아, 다음에 먹어요.
너무 예쁘다. 우편물 확인하러 잠시 외출하고 없어서 빈손으로 가는 중. 신나서 화면도 흔들리고 하루에 한 번씩 문 손잡이를 닦아줍니다. 손 닿는 데까지. 뭐 이쪽은 어쩔 수 없어요. 원래 올렸다 닫으면 닫히는데 뭔가 잘못됐어. 교수님들이 퇴근하실 때 혼자 일하는 게 걱정되셨는지 별일 없었냐고 수고했다고 하시는데 마음이 따스워집니다. 회의가 있는 날에는 중요한 부분을 체크하고 인원수에 맞춰서 회의 자료를 준비합니다. 사실 이날 너무 힘들었어요. 다섯 장씩이 한 묶음이고 스테이플러로 다 찍었는데 수정할 부분이 생겼다고 하셔서 이쪽 수정하고 찍으면 사 쪽을 수정해야 된다고 하셔서 찍고 풀고 수정 이거를 두 시간 동안 계속 하다 보니까 조금 지치더라고요.
책상 옮기다가 손톱에 뭐 묻은 줄 알고 봤는데 깨진 거였더라고요. 손톱 강화제를 발라야 되겠어요. 회의실 준비를 이렇게 닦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배가 너무 고프군요. 지금은 오후 두 시 반. 오늘은 학식. 찌그러진 하트 모양. 샐러드 드레싱 꿀맛. 분명 여섯 시 반에 알람을 맞춰놨는데 왠지 오늘따라 아침이 상쾌해서 시계 보니까 여덟 시 십 분. 이럴 때만큼 소름 끼친 적이 없습니다. 여태까지 지각해본 적이 없어서 더더욱 불안하고 초조합니다. 시간이 없으니까 버스 안에서 화장 중인데 선생님께 미리 늦을 것 같다고 연락드렸어요. 때마침 선생님께 연락이 와서 죄송스럽기도 하고 속상합니다. 마음이 급하니까 뛰어와서 오히려 십 분 일찍 도착.
안녕하세요. 저 안 늦었죠? <laughs> 엄청 뛰어왔어요. 크리스마스 기분 내보려고요.
학교에서 크리스마스 선물 줬어요. 여기도 저기도 크리스마스. 크리스마스랑 연말 잘 보내세요.